자, 에이럭스 어제 일요일이었죠. 영상을 올려드리고 나서 어제까지 들어오신 분들, 아래 댓글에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까지 들어오신 분들, 영상을 보신 분들, 오늘 드론 관련 핵심 종목으로 어제 강조를 드렸는데요. 상한가 나왔어요. 보유라고 말씀드렸죠. 미친 급등이 나오고 있고 미친 수익이 벌어지고 있다. 확인되시죠? 자, 드론 그만큼 중요합니다. 제이씨현시스템도 같이 추천을 드렸는데요. 동시에 급등권이 나오고 있어요. 드론 관련해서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렸는데요. 향후 추가 급등권의 시세와 전망, 목표가 또 어디까지 갈지 본격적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잠시 후에 에이럭스 백 퍼센트 텔레그램 방에서 어떻게 사인 나갔는지까지 확인하시고요. 실제 이뤄지고 있다. 거기까지 확인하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에이럭스의 추가 전략 본격적으로 출발하도록 합니다. 자, 텔레그램 방이 도대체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여러분들이 댓글 아래 클릭하시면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이 어떻게 운영되는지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고요. 여기 써있죠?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그리고 장전 여덟 시 사십삼 분, 사십칠 분, 여덟 시 오십 분. 제가 세 개 종목씩은 장전에 사인을 드리고 있어요. 장중이 아니에요. 장전이에요. 장전. 자, 이 텔레그램 방에 운영되는 상황은 여러분들이 직접 알람 사인 받으시고 그리고 리딩까지 진행한다. 어떻게 생겼나 궁금하셨겠죠? 밑에 들어오시면 실제적으로 있나 없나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건데 여기 보시면 날짜도 클릭되고요. 드래그도 되고 하트도 눌러지고요. 다 되죠? 실제 운영되는 텔레그램 방이에요. 자, 오늘 여러분들 깜짝 놀라지 마세요. 제가 에이럭스 어제 영상 올려드리고, 자, 여기 보시면 십이월 십육일 급등 예상이라고 써있죠. 바로 오늘이에요. 오늘. 전날 이십이 시간 전 올려드렸다 말씀드렸죠? 에이럭스 드론 관련주 미친 급등 노린다. 자, 실제 상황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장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에이럭스. 드론 산업이 왜 떠야 되는지 설명드렸죠. 트럼프 국방개혁에 미친 개혁이 일어나면서 드론 산업 폭발한다. 자, 어떻게 됐어요? 오늘 칠 퍼센트 강세 출발하겠지만 상한가 뽑아낸 거 보이시죠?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지금 상한가 진입 마감했어요. 제가 목표가 뭐라고 했어요? 이만 원 제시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영상을 통해서 올려드리고 텔레그램 방에서 사인까지 드리고, 대한민국 주식방송에 이런 방송 봤습니까? 소통방 제한 있는데 눈치채고 빨리 들어오시고요. 자, 오늘 엑스게이트, 그 유명한 엑스게이트 제가 더블권 수익 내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영상 통해서 미리 전략 짜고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엑스게이트 어떻게 됐어요? 지금 백 퍼센트 수익권 돌파를 했고요. 아직 멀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퍼센트대 출발해서 이십팔 퍼센트 급등, 상한가 근접하는 시세가 나왔죠? 지금도 이십 퍼센트 급등 마감이에요. 자, 저점 대비해서 사인 드렸고요. 미리 드렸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백 퍼센트 더블권 수익 나고 있다. 어제 들어오시는 분들, 소통방 들어오신 분들, 제가 엑스게이트 신규 사인도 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오늘 이 퍼센트대 출발했어요. 이 퍼센트대. 이 퍼센트대 출발해서 지금 이십팔 퍼센트 고점 찍고 이십 퍼센트 급등 마감이에요. 자, 들어왔으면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 신규로도 먹고 있죠. 기존에 들어오셨던 분들은 더블권 수익 났고요. 자, 보이시나요? 엑스게이트, 구글 양자 컴퓨팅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사인 난 가게 보이시죠? 확인되시죠? 미친 수익률이 나오는 거예요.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자, 그리고 첫 번째로 드렸던 종목 커데즈 컴바인 남부 경협주 여덟 시 사십삼 분에 나갔고요. 오늘은 단타권 대응으로 보자고 말씀드렸어요. 어제 분명히. 자, 오늘 신규 사인 나갔고요. 자, 어떻게 됐어요? 보합권 출발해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 드렸죠? 그리고 고점 정확히 매도 사인까지 드렸어요. 단기로 봐도 이렇게 이십 퍼센트권 수익을 드린다는 거. 텔레그램 방에 오시면 이렇게 상한가 내지는 이십 퍼센트권 급등 수익, 그리고 더블권 수익도 낼 수 있는 그런 방이라는 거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 방을 운영하는 목적은 여러분들 스스로 일 퍼센트 트레이더 선수들은 왜 이 종목들을 매수를 하는지 다 근거를 드려요. 근거. 장, 장 전에 왜 매수해야 되는지 공부도 하시고요. 그리고 오셔서 큰 돈 버시고요. 원금 회복이 절실하신 분들은 원금 회복 노리시고 반토막 계좌도. 자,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상한가 먹고 급등 먹고 이십 퍼센트 먹고 하는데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제가 이걸 위해서 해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인원수 제한 또 걸어놨어요. 백 명만 더 받도록 할게요. 지금 미치도록 소통방 입장 들어오시는데 제한 걸려있으면 못 들어옵니다. 자, 소통방 입장 오 초면 간단하게 입장 가능한다. 댓글 아래 클릭하시고요. 입장하시고요. 메시지에 뭐 이런 것도 괜찮아요. 도와주세요. 저도 원금 회복 좀 해주세요. 이런 메시지 날리셔도 괜찮습니다. 자, 급등 수익권 먹고 싶습니까? 원금 회복 하고 싶어요. 긴 말하지 않겠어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고정된 메시지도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고정된 메시지. 여기는 한 종목 올려놨어요. 기대 수익률 삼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더블권 가능한 종목인데 시가 매수 말고 좀 여유 있게 진행하실 분들, 시가 매수가 좀 어려우신 분들은, 아니면 시간이 없어서 이건 여유 있게 나눠서 사도 된다 하는 종목들 초대박주 하나 올려놨어요. 오시면 이 종목까지 확인하시는 겁니다. 너무 많이 요청을 하셔서 이제는 닫을 때가 된 것 같아요. 오늘도 잠시 열어드리니까 이 텔레그램, 텔레그램 방으로 오셔서 원금 회복도 하시고 큰돈 버시고요. 화이팅 하시고요. 자, 중요 전략 지속해서 이어갑니다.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잘 보세요.
초대박 종목들, 더블권 종목들 스킵하시다가 넘어갈 수도 있어요. 못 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소통방 입장 일단 서두르시고, 자, 전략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한 종목 여러분들이 기절초풍할 일이 또 벌어집니다. 제가 어제 영상을 통해서 에이럭스를 올려드렸죠. 자, 시간을 보세요. 이십 시간 전이에요. 이십 시간 전. 트럼프 국방개혁 일 호다. 미친 급등이 나올 것이다. 말씀을 드렸죠? 어제 일요일날 올려드린 영상이에요. 자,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소통방 빨리 들어오시라고 말씀드렸죠. 소통방을 아니더라도 영상만 보셔도 초대박이 난다. 아래 소통방 아직 안 들어오신 분 빨리 서둘러서 미친 듯이 들어오세요. 저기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종목들이 이렇게 바로 다음날 급등이 나오는지. 자, 오늘 결과 흐름 볼까요? 지금 장 상황인데 장중에 어떤 상황 벌어지고 있죠? 칠 퍼센트대 출발해서 이십사 퍼센트 급등권 상한가 진입을 시도하고 있어요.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영상에서도 그렇고요. 영상 말씀드리고 소통방 들어오시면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린다. 그리고 기존에 계셨던 분들은 이미 매수 매집이 들어갔다고 말씀드렸죠. 자, 목표가 얼마 드렸어요? 만원선 대비해서는 역시나 더블권 이만 원 제시해드렸죠? 자, 이 정도 보셨음에도 불구하고 안 하실 겁니까? 여러분 돈 벌기 싫어요? 초대박 내기 싫어요? 대한민국 일 퍼센트 안에 들기 싫어요? 제가 들게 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할 일 소통방 입장만 하면 끝나요. 사인만 받으시면 돼요. 종목 설명하고 하는 것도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는 거지, 여러분들 하라는 대로 매수 매도만 잘 하시면 돼요. 지금 상한가 진입 시도하고 있죠. 자, 어제 영상 올려드리고 오늘 소통방에서 사인 냈고요. 기존에 계신 분들은 저번 주 금요일부터 매수 들어갔죠. 자, 에이럭스가 가는 이유, 트럼프의 국방개혁 일 호라고 말씀드렸죠. 일론머스크가 제시하고, 그럼 뭐겠어요? 드론 산업 미친 듯이 뜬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트럼프 취임 후에 트럼프 이 점 영 시대의 최고의 대박 수혜 섹터가 된다. 오죽했으면 트럼프 장남이 드론에서 회사에서 영입을 했겠어요. 느낌 오십니까? 아, 이렇게 초대박 낸다는 느낌, 이렇게 해서 정말 미친 수익이 나는구나 느낌 오십니까? 이거 안 오시면 지금 주식 때려쳐야 돼요. 자, 아직까지 안 오고 계십니까? 소통방 들어오시게 되면 후속주 전략도 나갈 거고요. 그리고 에이럭스를 보유하신 분들, 특히나 전날 영상을 보시고 매수를 하셔서 지금 상한가 노리시는 분들 같이 가자고요. 리딩, 전략 같이 가고 끝까지 갈 때까지 가서 초대박 수익 내자고요. 혼자 하면 털려요. 지금 팔 때 아니에요. 더블권 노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어제 영상에서 분명 이만 원 목표가도 설정해드렸어요. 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눈여겨봐야 될 드론 같이 보셔라 하는 종목이 제이씨현시스템이죠. 제이씨현시스템도 지금 십일 퍼센트대 급등 나오고 있어요. 자, 에이럭스가 대장이고 제이씨현 따라 들어오고요. 드론 관련 종목들은 정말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앞으로도 전략 계속 갈 거고요. 초대박 낼 거고요. 자, 소통방 아직까지 입장 안 하셨어요? 이거 보시면서도 입장 안 하십니까? 제가 뭐 약 팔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이에요. 어떻게 보시면 이거 여기 들어오면 유료 결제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 계시대요. 백 퍼센트 무료예요. 무료. 공짜란 얘기예요. 이거 보시고도 안 하시면 돈 벌기 싫다는 거죠. 자, 이제는 결정을 하시고 여러분 선택은 자유지만 들어오셔서 드론 전략, 그리고 에이럭스 전략, 제이씨현시스템, 그리고 기타 드론 종목들 전략 끝까지 함께 같이 가는 겁니다. 자, 어제 영상 보고 에이럭스 매수를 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초대박이 나고 있어요. 상한가 시도하고 있죠. 자, 또 드론 전략은 지속해서 이어진다는 거 강조드리면서 에이럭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직까지 안 들어오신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시고요. 저는 또 내일 또 초대박주 갖고 와서 여러분들 크게 크게 한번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